신규카드 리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번에 볼 카드들은 하얀숲, 아자미나, 죄보 이쪽에 신규 지원 다섯 장과 아자미나, 하얀숲, 사한, 고블린 라이더 포함하는 신규 지원 다섯 장 해서 총 열 장을 볼 거예요. 다양한 테마에 대한 지원 카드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다양한 테마라고 말을 안 해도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신규 지원 한번 보도록 했습니다. 하얀숲의 아자미나 리제트입니다. 하얀숲, 아자미나 두 가지가 붙어있는 신규 메인 몬스터고요. 리제트가 지금 이 유희왕 스토리 테마 국룰이죠. 뭔가 잡혀가지고 막 변이, 타락, 괴물화? 절망적인 전개랄까요? 아자미나 메인 몬스터가 지금 처음입니다, 여러분들. 기존의 아자미나는 어떻게 융합을 했느냐? 성스러운 아자미나의 효과로 아자미나 융합 몬스터 한 장 보여주고 레벨 사 당 한 장 패필드 죄보 카드들 묘지로 보내고 융합소환 취급해서 특수화했죠. 기본적으로 보시면요, 환상마족 플러스 마법사족 빛속성 몬스터, 환상마족, 악마족 이런 식으로 소재가 기입돼 있었어서 어? 아자미나 메인 몬스터가 없는 테마인가? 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솔직히. 한번 효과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얀숲의 아자미나 리제트입니다. 빛속성 환상마족 효과 몬스터 레벨 이, 공격력 영, 수비력 영입니다. 자, 이 카드명의 일, 이, 삼의 효과는 각각 한 턴에 사용할 수 없다. 자, 일 번 패에 이 카드를 상대에게 보여주고 발동할 수 있다. 패에서 하얀숲 몬스터나 아자미나 몬스터 한 장을 특수한다. 자, 이 번 자신 main phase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패필드의 몬스터를 융합 소재를 하여 아자미나 융합 몬스터 한 장을 융합 소환한다. 삼 번 이 카드가 싱크로 소재로서 묘지로 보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죄보카드 한 장을 패에 넣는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기존에 존재했던 이 죄보 테마군에 대한 limiter라는 것이 어느 정도 풀려버렸어. 일 번 효과를 보시면요, 패에서 하얀숲 몬스터나 아자미나 몬스터 특수할 수 있는데, 근데 아자미나 몬스터가 나온다는 것은 다른 메인 덱 아자미나 몬스터가 발매가 된다라는 의미가 좀 내포되어 있고, 하얀숲 몬스터도 특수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패에 있는 하얀숲 몬스터, 아자미나 몬스터를 추가 공격권으로서 내릴 수 있다라는 의의도 있지만 본인이 나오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얘로 등장을 했을 때 이 레벨 비튜너 몬스터라는 점이 어떤 점을 가지고 있느냐, 기본적으로 용사천이를 말하고 싶어요. 갑자기 용사천이가 왜 나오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실비일소? 아자미 리제트 반짝하면 아슈나 발동하고 삼 레벨 튜너 내리는 거랑 다를 게 없어요. 실비에서 무효계 한번 강요되고 나온 다음에 루시엘라 효과 뭐, 뭐냐면요, 육싱크로인데 그냥 특수화하면 패필드에서 마흔 장 보내고 덱에서 하얀 카드나 마우스 비속성 몬스터 한 장 패에 넣거든요. 한 번 더 무효계를 강요합니다. 체인트리를 짤 수가 있죠.
리제트 일로 들어가면서 우라를 안 맞는 리제트의 효과가 발동이 되고 루시엘라 효과 발동합니다. 실비가 마음을 가져오죠. 루시엘라의 벨포 같은 게 약간 어느 정도 가용이 된 다음에 덱에서 넣은 죄보사냥의 악마. 상대 입장에서 견제 카드를 언제 써야 될지 유발을 많이 흘리면서 본인의 전개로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싱크로 소재로 들어가면서 효과를 발동하면서 과거의 용사천이랑 어느 정도 비슷한 느낌을 받았고요. 아자미나 리제트 같은 경우에는 이번 효과도 상당히 강합니다. 왜 강한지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존나 쉽게 나오는 마음도 막는 페노유입니다. 네. 그리고 얘는 죄보 카드를 넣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하얀숲 하신 분들 당연히 알지만 기존에 하얀숲의 단점이 뭐냐? 튜너밖에 없거나 비튜너밖에 없으면 분명 거기서 애로사항이 생기는 거는 너무 당연한 건데 이것을 해소해주는 게 바로 리제트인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이 친구의 이번 효과로 비튜너 비튜너 이렇게 있어도 얘 그냥 패에서 발동 나와. 일속공 안 썼는데 여기서 그냥 이번 효과를 치잖아요? 아자미나에 닿잖아? 그러면 이것도 당연, 당연히 죄보에 닿아요. 저 리제트란 카드는 어떤 상황에도 최고의 two parts 역할? 두 번째 장 카드로서 가장 강한 카드 역할처럼 쓰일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는 좀 많이 강한 카드입니다. 자기 혼자 자체 특소가 되는데 싱크로 소재로서 쓰여줘도 패 넣는데요. 근데 얘가 진짜 무서운 점이 뭔지 알아? 각각 한 턴 한 번인데 전부 각각이에요. 일, 이, 삼. 애초에 하얀숲이 <laughs> 이게 살리고 막 그런 게 있거든? 그래가지고 얘는 그냥 캠핑카야 거의. 심하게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전통적으로 유희왕에서 두 가지 테마가 섞여있는 비추비추로 불리잖아요. 일단 스네이크아이즈 디아벨스타보다 당연히 좋고 카드가 좀 많이 이상한 카드 같습니다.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증지에 대한 대응력도 어느 정도는 존재한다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자미나 리제트 너무 좋은 점만 가득한 카드라서 이 정도 얘기하고 살짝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얀숲의 죄보입니다. 하얀숲과 죄보가 붙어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비추비추란 단어를 못 써요. 테마 두 개가 붙어있는 카드들이 지금 흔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표현 자체가 애초에 이제는 안 돼. 하얀숲의 죄보입니다. 속공마법이고요. 이 카드명의 일, 이 효과는 각각 사용할 수 없다. 자, 일 번. 자신 필드에 악마족, 환상마족, 마법사족, 몬스터 어느 한쪽이 존재할 경우 이하의 효과에서 한 개 선택하고 발동할 수 있다. 패에서 악마족, 환상마족, 마법사족 몬스터 한 장을 특수한다. 자신의 패필드의 몬스터를 융합 소재로 하여 융합 몬스터 한 장을 융합 소환한다. 이 카드가 몬스터 효과를 발동하기 위해서 묘지로 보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 자신 필드에 세트한다. 인데 상대적으로 좀 소프트해 보여요. 그렇게 세 보이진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들 수 있는데 이 카드의 장점 먼저 말씀드리자면 죄보 카드이자 하얀숲 카드다 보니까 서치할 수 있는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요. 상황에 따라서 이제 골라서 쓸 수 있는, 요즘에 이런 카드 많이 나오죠, 유희왕에서. 카드 한 장이 여러 개의 효과 중에서 한 개를 선택해서 사용한 효과, 패에서 못 내리는 몬스터를 내린다거나 융합을 할 수 있는데 이 융합이라는 게 좀 중요해요. 속공 융합이거든요. 심지어 악마, 환상마족, 마법사족 있을 때 어떤 융합 몬스터를 소환한다도 없어요. 그리고 패필드에 어떤 몬스터를 융합 소환한다도 없어요. 굉장히 자유로운 속공 융합인데 다양한 카드를 대응할 수 있는 카드죠. escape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 하얀 숲의 죄보라고 하지만 융합을 소환한대잖아. 결국 아자미나 카드야. 이걸로 상대 벨러, 포영 이런 거 체인에서 하얀 숲의 죄보를 쓰면서 escape 역할로 써요. 패필드 몬스터를 깡으로 융합한다? 소모값이 있잖아. escape로 하얀 숲의 죄보를 쳤다면 상대의 특정 카드 한 장을 일단 소모시킨 거죠. 그리고 나오는 카드가 아자미나 몬스터잖아. 근데 이 아자미나 몬스터가 씨발 죄보 카드 가져오고 있잖아요. 나온 애가 아들을 다시 당연히 불러줄 수 있는 카드를 가지고 와. 하얀 숲의 죄보잖아요? 이거는 죄사학으로 돌릴 수 있는 카드야. 약간 막말로 이거는요, 전개 역할 이런 게 아니라 이번 효과로 세트가 되면서 다음 상대 턴에 견제 역할로서도 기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혁의 낙인이랑 비슷한 거예요. 형낙, 형낙도 사실 그 들고 있다가 전개 마친 다음에 세트, 세트하고 엔드하잖아. 그런 것처럼 이제 얘는 세트하고 엔드하는 게 아니라 어? 없네? 코스트로 그냥 버리고 세트를 해버리면서 견제로 쓰는 거야. 카드 자체는 소모값이 커요. 그죠? 하지만 이 카드가 하, 해줄 수 있는 역할이 지금 너무 많고 이걸로 나오는 카드가 하필 아자미나이기 때문에 util성이 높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다는 좀 느낌? 기존의 유희왕이랑은 util성이라는 개념이 지금 궤가, 궤를 달리해. 그냥 한숲의 제보였고요. 이 정도 말씀드리고 <laughs> 다음 카드 한번 볼게요. 프레이더 디아벨이라는 카드입니다. 근데 일단 이름부터 좀 이게 이상하죠? 디아벨이라는 이름이 붙어있어요. 프레이더 디아벨 속공마법. 이 카드명의 일, 이 효과는 각각 한 턴에 사용할, 사용할 수 없다. 일 번 마법 함정 카드가 카드 효과를 발동하기 위해서 묘지로 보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패덱 엑스트라 덱에서 환상마족 마법사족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낸다. 이 번 자신 main phase에 자신 묘지에서 이 카드를 포함하는 마법 함정 카드 세 장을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패 묘지에서 디아벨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한다. 여튼 약간 좀 <laughs> 디아벨이라는 테마도 생긴 거야. 어쨌든 효과를 보신다면 일단은 이거는 하얀 숲에 격발할 수 있는 효과죠. 패덱 엑스트라 덱에서 환상마족 마법사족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낸대요. 어리석은 매장을 좀 뭔가 어렵게 쓰는 대신에 이 번 효과로 소생 한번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뭐 나쁘지 않은 건데 이 번 효과가 메인이라 생각합니다. 일단 약간 요즘 카드랑 개념이 리버스야. 요즘 카드들은 그 묘지 효과가 덤이고 일 번이 메인이잖아요. 근데 얘는 약간 반대인 것 같아. 일 번 효과가 오히려 약간 덤의 역할처럼 보이고요. 이 번 효과가 메인 같습니다. 묘지에서 디아벨 몬스터 특수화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 디아벨 제 뭐 이런 거, 디아벨 몬스터가 생각보다 여러분들 이상한 애들이 많아요. 얘도 하얀 숲의 요마 디아벨이거든요. 일 번 효과로 이 번 효과를 살릴 몬스터를 미리 묻어서 이 번 효과를 쓴다고 하면 덱 특소야 사실상. 좀 요구치가 좀 있어 보이죠? 하얀 숲에서도 콤보성으로 써야 되는 카드 같죠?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고평가를 하진 않을 겁니다, 일단은. 근데 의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나중엔 디아벨 카드를 서치하는 카드가 나올 것 같아요. 디아벨 몬스터 이게 아니라 디아벨 카드를 서치하는 카드가 분명 발매될 거라고 좀 생각이 들고, 라이크 더 디아벨인데, 자, 효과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번 효과가 공통효과입니다. 이 디아벨 마함의 공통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법 함정 카드가 효과를 위주로 보냈을 경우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패묘지에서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자신 필드 세트한다. 이 효과 세트한 카드는 이 턴에 발동할 수 없다. 인데 사실 이게 어, 일 번 효과가 센 효과다라고 하기에는 그냥 바꿔치기예요. 일 번 효과로 그러니까 하얀 숲에서 뭘 묘지로 보내. 라이크 더 디아벨 발동해가지고 보냈던 다시 세트, 약간 이런 개념이거든요. 거의 웬만하면. 근데 얘를 쓸 수 있는 방법이 트로이메어 그리폰처럼 원하는 카드를 어떤 수단이던 덱에서 뭐 묘지를 묻은 다음에 라이크 더 디아벨을 쓰면 세트를 할 수 있다. 실전성이 크게 높진 않겠죠, 사실. 결국에 이것도 이번 효과가 메인이에요. 그래서 디아벨 카드 이 정도만 하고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그래서 껴나는 제보입니다. 함정이고요. 신규 죄보 함정인데 효과 보시면요. 이 카드명의 일, 이 번의 효과는 한 턴 한 번 어느 쪽이든 한 개밖에 사용할 수 없다. 자, 일 번 자신 필드에 레벨 오 이상의 환상마족 몬스터가 존재하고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세 장 이상 존재할 경우 상대 필드의 카드를 세 장까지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그 카드를 패로 돌린다. 자, 이 번 이 카드 묘지에 존재하고 자신 필드에 레벨 오 이상의 환상마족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 자신 필드 세트한다. 이 효과로 세트한 이 카드는 이 필드에서 보냈을 경우에 제외된다. 요거는 설명 따로 안 하겠습니다. 별로예요. 음. 그래서 다음 신규 카드까지 보고 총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키자마자 나오는 것은 아자미나 두 번째 메인 몬스터입니다. 아자미나 요마고요. 효과 한번 보겠습니다. 어둠 속성 환상마족 효과 몬스터 레벨 팔, 공격력 이천오백, 수비력 이천. 자, 이 카드명은 룰상 죄보카드로 취급한다. 이 카드명의 일, 이 효과는 각각 한 턴에 한 번 밖에 사용할 수 없다. 자, 일 번 자신의 패필드 이 카드가 자신이나 상대가 발동한 효과로 묘지를 보냈을 경우 또는 제외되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특수한다. 이 번 자신의 아자미나 몬스터나 하얀숲 몬스터가 전투 상대 몬스터를 파괴했을 때 자신 묘지에 죄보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활동할 수 있다. 그 카드를 패 넣는다. 인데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자미나 그리고 죄보 이게 같이 섞여있는 카드죠. 다 비추비추인데 아까 봤었던 아자미나 리제트랑은 좀 약간 느낌이 다르죠. 본인이 직접 나올 수 있는데 이 친구는 뭔가 도움을 받아 나올 수 있어. 네, 일 번 효과 보면 얘 어떻게 나와야 될 것 같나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는 당연히 융합입니다. 융합이 가장 쉽게 격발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죠. 소생이 되면서 개체수를 보존해주는 그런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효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나쁘지 않은 효과인데 선공에서 사용하기에는 어느 정도 유동성이 좀 적은 카드죠. 그냥 내려서는 솔직히 메리트가 어느 정도 떨어지는 건 좀 어쩔 수 없죠. 일소 특소 유발이 없잖아. 리제트가 그냥 내려주는 건 사실 큰 의미가 없지. 이번 효과가 어, 상당히 좋은 효과에 속하긴 하지만 선공에 내가 플레이를 할 때 아자미나의 요마가 그냥 단순하게 일 개체 늘려준다. 아자미나랑 죄보카드라는 키워드를 같이 어, 엮여서 쓰일 수 있다. 이런 거 말고는 사실 크게 도움되는 건 좀 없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고 굳이 필요 없는 카드 같고요. 말림성 있고요.
이 번 효과 없어도 게임 이길 것 같고요. 일 번 효과가 그렇게 굉장히 좋은 효과다라고 하기에 또 좀 미묘한 것 같습니다. 그냥 쓰일 수 있는데 얘가 필요할까? 그 정도로? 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사실 그런 상황이 안 나올 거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 이 친구는 이 정도 설명하고 넘어가도 될 거다 라는 좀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얘는 그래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네이크아이즈 담드 드래곤입니다. 자, 이로써 스네이크아이즈 테마는요, 융합 몬스터도 생겼다. 자, 스네이크아이즈 담드 드래곤, 화염, 드래곤족, 융합 몬스터 레벨 팔, 공격력 삼천, 수력 이천오백. 스네이크아이 몬스터와 환상마족 몬스터가 융합 소재에 있고요. 어, 이 카드는 융합 소환 및 이하의 방법으로나 특수할 수 있다. 이 카드의 효과는 한 턴밖에 사용할 수 없다. 자신의 마법 함정존의 앞면 표시의 몬스터 카드 두 장을 묘지로 보냈을 경우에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할 수 있다. 자, 일 번. 이 카드가 특수했을 경우 필드의 앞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지속 마법 카드 취급으로서 원래 주인의 마법 함정존의 앞면 표시 놓는다. 인데 이 친구는 효과를 보시면요, 기본적으로 소환 조건이 있는 그 효과로 나오는 게 기본적인 그런 몬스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스트라우드, 팬텀 오브 유벨 이런 예, 카드들이랑 비슷한 성향을 가진 카드라고 일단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기본적으로 마함존 앞면 표시 몬스터 카드 두 장을 보내면 소환을 할 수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어 카라미님, 그러면 스네이크아이 내지는 그런 덱에서 앞면 표시 몬스터 카드 두 장 있을 때 그냥 얘가 나오면 공짜로 개체수 하나가 나오네요. 그러면 스네이크아이는 이제 개체수 한 개를 추가로 낼 수 있는 덱이 되는 거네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원죄보, 엑셀, 디아벨스타 등등 이런 카드들로 이미 마함존에 둔 카드를 디스하드로 삼아서 개체를 불리는 효과는 이미 많아. 그러다 보니까 제가 plus one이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plus one이 되려면 보옥수예요. 보옥수는 plus one이 돼요. 왜냐하면 보옥수는 존나 많이 깔아. 보옥수에서 쓰기 정말 좋은 카드예요. 보옥수가 그 마함존에는 뒤지기 많이 까는 카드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단번에 해결해줘. 그냥 다 개체로 바꿀 수 있어. 심지어 소환에 턴제약 없죠. 스네이크아이는 지금 아자미나 넣고 뭐 한다고 치면 뭐 액트가 이미 솔직히 그냥 개 부족할 거야. 그래가지고 스네이크아이에서 굳이 안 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일단 먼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마함존에 몬스터 카드를 놓는 카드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속마법 카드 취급 아니더라도 덱에서 몬스터 카드를 마함존에 놓는다. 제일 센 게 일단 보옥수긴 한데 여튼 그런 덱들에서 어, 구원투수로 쓰일 수 있는 카드다. 그냥 보옥수 지원입니다. 사실 액트가 한 열여덟 장? 이십 장? 이면 씁니다. 근데 열다섯 장에는 못 들어갈 것 같습니다. 카드가 나쁜 거 아니야. 괜찮거든? 근데 열다섯 장에 들어간 정예 멤버에는 뽑히기 힘든 딱 그 정도의 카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자, 보시면 진짜 기괴하다 그 자체의 일러스트인 성 아자미나입니다.
자, 성 아자미나 어둠 속성 환상마족 융합 몬스터 레벨 십 공격력 영 수비력 사천 레벨 육 이상의 융합 몬스터 플러스 레벨 육 이상의 싱크로 몬스터. 자, 이 카드명의 이 번 효과는 한 턴밖에 사용할 수 없다. 자, 일 번 이 카드가 몬스터에 존재하는 한 이 카드 및 상대의 필드, 묘지, 제외 상태인 카드를 상대는 효과의 대상으로 할 수 없으며 자신이 받는 전 데미지는 대신 상대가 받는다. 자, 이 번 이 카드가 융합 소환한 자신 상대 턴에 발동할 수 있다. 덱 엑스트라 덱에서 레벨 구 이하의 아자미나 몬스터 한 장을 특수한다. 요런 효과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딱 그 생각이 들 거야. 어? 존나 세다. 여러분 세다고 생각 안 하나요? 요즘 환경에서 상대가 본인 카드 대상으로 못한다? 이거 진짜 생각보다 좀 껄끄러운 상황 많이, 많이 있거든. 약간 제 생각엔 그겁니다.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개념의 락이야. 과거에는 이게 그렇게 셌나? 하면 모르겠는데 지금 기준에서는 생각보다 좀 특이한 락 계열의 카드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대상을 아예 못 찍는 거니까 상대가 묘지의 카드 대상도 못하고, 예, 제 카드 대상도 못하고, 그러니까 salvage 이런 것도 되게 힘든 거죠. 고르고 회수한다 이런 거 아닌 이상. 그리고 이번 효과로 융합한 턴에 아자미나 몬스터 구 레벨 이하 하나 소환하는데 이건 사실상 얘를 소환 한번 하면 아자미나 몬스터가 원 플러스 원으로 딸려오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아자미나 몬스터에 아까 말했던 몸만 막는 팬텀 오브 유벨, 뭐 이거는 뭐 얘가 조건이 필요하긴 하지만 두 장 대상 파괴 낸다고 치면 이 친구가 있죠 당연히. 레아 실비아. 그러니까 선턴 전개할 때 뽑는 카드가 아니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얘는 어떻게 뽑는 카드라고 전 개인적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냐면 이걸로 제, 제 필드에 있는 빌드 몬스터 있잖아요. 시스템 몬스터, permission 몬스터들 쓰고 쓰고 이걸로 성 아자미나 나와가지고 마무리 약간 굳히기 카드. 음, 이해하셨죠? 그렇게 보면 이 소재가 그렇게 엄청 빡세 보이지가 않지. 본인 턴에 얘가 나온다고 생각하면 무거워요. 상대 턴에 융합을 한다? 내 필드에 이미 이런 몬스터가 이미 존재하거든. 굳이 얘 거칠 바에는 바로 내죠, 그냥. 견제 성능으로 보자면 네크로벨리급이 아니잖아. 얘 없이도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확 들어가지고 얘보다는 당연히 좋겠지만 과투자라는 생각이 좀 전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결국 전 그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이건 결국 쓰이는 카드라 생각합니다. 어, 카라멜님 아까 뭐, 뭐 과투자니 뭐시기니 뭐 얘기를 그렇게 했으면서 갑자기 왜 쓰일 카드라고 얘기하는 건가요? 초융합 막깔 끼네. 이 초융합 얘가 나오면 이게 존나 압박이에요. 초융합이 나온 다음에 갑자기 나이트메어 페인 있는 것처럼 플레이가 가능해 갑자기. 그러니까 이게 초융합용 몬스터로 정말 강한 것 같아요. 그냥 초융합으로 쓸 때 심지어 이걸로 아자미나 몬스터 하나 더 쓴다? 못 쓰는 애들이 아니야. 이미 얘네가 선공 초융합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러니까 상대 몬스터 먹고 나올 수 있는 조합이야. 얘는 상대 전개 도중에 초융합으로 나올 수 있는 카드고요. 얘는 상대가 전개를 끝낸 결과물에 초융합을 칠 수 있는 카드인데 액덱에 남아있었던 상대의 전개를 방해하려고 넣어놨던 아자미나 액트 몬스터까지도 알뜰살뜰하게 쓸 수 있다.
맛있죠? 어, 초용 역할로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초용함용으로 굉장히 강할 것 같다. 아자미나 플러스 하얀숲 이런 조합이 딱 봐도 덱 기믹이 세 보이잖아. 초용하면 안 맞는다고 치면 솔직히. 그러다 보니까 성아자미나는 자연스럽게 환경권에 좀 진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사이드 덱 이런 거에서. 아자미나 어패스 일반 함정이고요. 이 카드명은 룰상 하얀숲 카드로 취급한다. 이 카드명의 일, 이 효과는 각각 한 통에서 사용할 수 없다. 자, 일 번 자신의 필드 묘지에 악마족, 환상마족, 마법사족, 유관 몬스터, 싱크로 몬스터의 수까지 필드의 카드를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그 카드를 패로 되돌린다. 이 번 이 카드가 몬스터의 효과를 발동하기 위해서 묘지 몬스터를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 자신 필드 세트한다. 단순 명료, 정말 직관적이고요. 그만큼 셉니다. 아자미나 카드고 하얀숲 카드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서 연결이 되는 카드인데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 일단 아자미나 카드인데 하얀 숲의 코스트를 발동할 때 그 소모되는 소모값 있잖아요. 여러분 그 하얀 숲이라는 테마가 기본적으로 전개나 움직임을 취할 때 마법 카드를 이렇게 떨군단 말이야. 근데 이게 다시 복구가 돼야 어느 정도 아드번, 어드밴티지가 온존이 돼요. 근데 그걸 아자미나 카드를 끌어오는 타이밍에 이걸 가져와서 코스트 역할로 쓰면서 다시 세트를 한다. 이러면 사실상 패코스트 한 번을 무효로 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 심지어 견제 효과가 기존에 있었던 하얀숲 카드랑 비교해봐도 굉장히 좋죠. 대상으로 스펠 되돌리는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네 장도 될 거예요. 전개한다고 치면 네 장이 기본일 거야. 묘지까지 세가지고 좀 더 많이 만든다 하면 다섯 개까지도 될 거예요. 바운스 경류장이에요. 정말 센 카드입니다. 상대의 몬스터 한 장이 아니라 두 장 이상을 패로 바운스를 한다. 이거는 사실 좀 많이 많이 강한 억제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강제 탈출 장치와 아자미나 어패스를 비교를 할게요. 아자미나 어패스는 네 장 띄울 수 있다고 칩시다. 자, 그래서 상대가 전개를 해. 내 필드를 막 걷어내. 상대 필드의 개체수가 막 네 개가 있는데 여기서 두 개로 피닉스를 내. 피닉스 효과 발동. 강제 탈출 장치 대상. 아, 하지마! 강탈로 피닉스 띄워. 개체수 두 개 남아있죠? 이 두 개가 만약에 히타를 만들 수 있고 엑셀, 오크 이런 애들이어가지고 막 전개를 엄청 불릴 수 있고 이렇다고 치면 나는 결국에 죽어야만 해. 내가 킬을 안 당하게 막아낸다? 이런 게 좀 힘들어. 근데 어패스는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개째도 돼요. 그냥 존나 째도 돼 사실상. 막말로 어패스 치우려고 상대가 무브 안 치면 상대가 죽이려고 필드 만들었다? 그거 다 띄우면 되고요. 만약에 어패스를 지우려고 카드를 썼어. 예를 들어서 상대가 트로이어 피닉스를 내기 전에 전개를 할 때 필드 몬스터가 두 채, 세 채야. 이때 그냥 드르륵 뛰어버리면 원래 강탈 같은 경우에는 아 여기 쓰면 애매한데? 아 여기 쓰면 애매한데? 아 여기 쓰면 애매한데? 이런 것 때문에 상대가 그 강탈을 밟아내거나 제거하면서 킬까지 들어갈 수 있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근데 어패스는 그냥 절망적이야. 그냥 네 장. 상대가 킬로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냥 킬로 들어오려면 바로네스 뽑고 바로네스를 어패스 맞겠다. 약간 이런 느낌인 거거든요. 그것조차도 바로네스 뽑기 직전에 두 채 띄우면 돼요. 이해했죠? 세트카드도 바운스 가능한가요? 필드의 카드를 대상으로 합니다. 네 장까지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강해요. 요 일 번 효과가 무려 자신 필드도 됩니다. 자신 필드도 되는데 몬스터가 아니에요. 자신 필드의 카드를 패로 되돌리거든요. 제가 니비루를 해서 상대 필드 밀었어. 그 다음 턴에 내가 어떻게 어패스를 세트해서 턴을 맞췄어.
상대 거 세 개랑 내 니비루 이런 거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필드 카드예요. 대응이 너무 어려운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이 어패스란 카드가 게임을 잘 다룰 수 있는 카드 같아. 근데 이게 하얀숲 카드다 보니까 서치가 되잖아요. 교환비가 너무 강해. 그래서 이 카드가 약간 전 개인적으로 그 마무리를 짓는 활용 정점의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장점 이렇게 말했지만 단점도 정말 명확해요. 내가 패트를 막고 전개를 못했을 때 한 장도 못 띄우는 어패스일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그 정도로 개사기 카드라고 하기에는 어느 정도 단점, 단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의 빛나는 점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하얀숲 카드이자 아자미나 카드다. 이 점이 좀 많이 어, 좋은 카드인 것 같습니다. 음. 아까 얘기했었죠? 유희왕이 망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제가 했잖아요. 그 이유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감상이거든요.